이제 인사청문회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어, 매일매일 국민들의 꾸지람을 들으면서 아픈 마음으로 어, 지난 삶을, 삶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어, 국회 청문회가 곧 열리면 출석해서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 모두에 대해서 소상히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부족하고 미흡한 저를 격려하기 위해서 꽃을 보내주신 무명의 시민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음량으로 응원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인사청문회 준비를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청문회 일정이 무산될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데요. 가족들이 출석하기로 하셨는지 가족들이 해명하고 싶어 하진 않으시나요?
인사청문회 일정은 제가 왈가왈부할 사안이 아니, 아닙니다.
과거 법무부 장관 본인이나 가까운 사이가 수사 대상이 되면 검찰의 철저한 수사가 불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이는 본인에게도 해당되는 말은 아닙니까?
어, 그 점은 나중에 그 설명드릴 사안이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후보자이기 때문에 언급할 사안이 아니라고 봅니다.
딸 의혹을 규명하라는 학생들 집회가 끊이지 않고 오늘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여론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런 비판적 여론 충분히 알고 있으며 그에 대한 그 국민들의 안타까움이나 그에 대한 그 저에 대한 여러 가지 비난과 질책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그 문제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사청문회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생의 처제가 행정실장일 때 웅동학원이 무변론 소송에서 패소했잖아요. 이 소송에 대해서 혹시 들은 바가 하나도 없으신 겁니까?
잘 모르는 사안입니다. 동생, 일단 동생의 처제는 행정실장이 아닙니다.
과거 조윤선 장관 때 장관직 내려놓지 않고 수사받는 거에 대해서 질타하셨는데요. 본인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전히 그 법, 법률적인 조력은 아예 갖고 계시지 않은 건가요? 검찰 수사에 대비해서요.